다람 죽어. 생긴 게 마음에 안 든다. 템내나 템내나 죽어야지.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눈에 눈곱은 떼고서 게임하고 있는 거겠죠? 이번에 해볼 게임은 메이플 스토리 월드의 바람의 나라 클래식입니다. 이 게임의 설치 실행 방법은 따로 글로 정리해놨으니까 해보실 분들은 영상 밑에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글을 참고해주세요. 자, 그럼 시작을 하기 전에 배경 이야기 한번 볼까요? 스토리. 달아 말해봐라. 내님 어디로 가셨는가? 눈빛 고운 내님 어디로 가시... 뭐지 이게? 노래 가사 같기도 하고. 오... 매일매일 밤을 선잠으로 기다리는 안개같이 서른 당신 슬픈님 내님아. 뭐지? 이게 스토리라고? 맞아? 이게 진짜 스토리가 맞아? 놀리는 건가? 뭐지? 처음하기. 닉네임은 바람겜생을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성별 남녀를 고를 수 있네요. 어... 이게 아 바지 치마 이 차이구나. 아, 얼굴은 똑같은데. <laughs> 어 그리고 요렇게 고를 수 여러 캐릭터가 있네. 오! 아니 이거 눈에 확 띈다. 이 캐릭터 대머리 반짝반짝. 그리고 대머리 또 하나 봤는데 다른 대머리. 요거 요 아, 아이 눈부셔. 아이 눈부셔. 젊은 대머리로 하겠습니다. 고구려, 부여 선택할 수 있네요. 고구려는 고구려, 부여는 부여. 그리고 요건 뭐지? 네 가지가 있네요. 어 요건 뭘 해야 되나? 뭐 차이가 있나? 이게 뭐야? 남쪽에 타오르는 태양 속에서 부활하는 봉황의 강한 생명력으로. 봉황이 아니라 주작이네, 주작. 아니 <laughs> 봉황의 강한 생명력으로 그대를 수호할 주작, 백호, 현무, 청룡. 근데 이게 뭔지를 모르겠어요. 이 네 가지가 뜻하는 게 능력치가 다른 건지 뭐 종족이 다른 건지 이게 무슨 차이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냥 백호로 가겠습니다. 바람겜생, 대머리, 고구려, 백호로 스타트! 바람의 나라 도우미입니다. 서 있는 사람을 마우스로 클릭해보세요. 알았음. 요 사람? 이렇게. 어, 자고 있는데. 평민 십일 번가 더블유 에이 에스 에이치 아이 뭐 이게 뭐야? 요런 게 또 있네. 그리고 이동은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안 되는데? 말하는 법, 가진 물건 보기 등을 배우고 가야겠네요. 먼저 말하기. 요거 엔터 누르면 말을 할 수 있다고. 자, 아, 이 점이 이게 이걸 뭐라고 하나? 이게 채팅창을 여는 거네요. 그냥 엔터를 친다고. 아, 그냥 엔터를 쳐도 채팅창 열리는데? 그냥 엔터를 치라고 해줘 그냥. 이건 설명이 좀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엔터 왼쪽에 있는 요걸 눌러도 채팅창이 켜집니다. 그냥 엔터로 하면 되잖아. 안녕하세요. 요렇게 됐나? 아닌가? 어, 맞지 않나? 안녕하세요. 말했잖아. 항상 넥스트 키를 누르시라는 것과 글을 주의 깊게 봐달라는 거. 음, 알았둠. 말하는 법. <laughs> 자, 채팅창 열고 안녕하세요. 요. 요거 틀렸나? 안녕하세요? 아니야? 이 공백 때문에 그런가? 여기 공백, 여기 공백. 장난? 한 칸 띄고 안녕하세, 하세요. 한 칸 띄고. 아니 왜 안 되는데? 어... 뭐지? 시작부터 좀 이상한데? 요 종료를 눌러볼까? 종료. 아, 다시 여기 나오고. 아, 가르쳐준다고 했지 저걸 뭐 완료한다고 다음으로 진행한다거나 뭐 잘했다거나 그러는 건 없구나. 그냥 채팅 방법을 알려준 것 뿐이었어.
이동은 이 화살표 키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아, 이동. <laughs> 어, 아니 그래, 말하는 법 배웠고, 그리고 저거 뭐야, 뭐 또 가르쳐 준다면서. 채팅은 배웠습니다. 말하기 배웠고 했잖아요, 했잖아요. 안녕하세요. 아, 이게 차이가 저 점을 누르고 채팅 치고 엔터를 쳐야 됩니다. 엔터키로 채팅창 <laughs> 열고 하면은 이게 진행이 안 되네. 뭐 있다고지? 말하는 법 터득. 그래, 요렇게 진행이 됐어야 되는데 엔터키로 채팅창을 열면은 이게 진행이 안 됩니다. <laughs> 퇴, 장난하나. 다음으로 자신이 가진 물건을 보는 방법. 여러 가지 단축키가 있고 물건의 목록을 보여주는 단축키는 바로바로바로 I, 인벤 I를 한번 눌러볼까요? 그런 후 저에게 알겠습니다 라고 말씀해 주세요. 알았음. 그러니까 I를 요렇게 하고 이 지금 뭐 도토리 하나 있는 거야? 도톨? 도톨? 어, A키를 누르니까 이 뭐야, 액션을 뭔가 하는데? 뭐지? 이렇게 했어. 그리고 알겠습니다. 아, 엔터키로 열면 안 돼. 이렇게 열어서 알겠습니다 하고 엔터. 어, 됐다. A 위치에 도토리가 있다는 뜻. A 위치에 A, A. 왜 A지? 뭐지? 이제 이것을 사용해 봅시다. 먼저 U키를 누르고 아이템 선택. U는 use겠지? U키 누르고, 아, 사용할 물건을 입력해야 돼. 도톨 이렇게. U키, U키. 뭐야, 왜 안 돼? 이걸 선택해? 아니야? U키를 누른 후 A키. 아, 오, 오. U키를 누르고 A키 하면은 이렇게 사용했고, 단축키 말고 다른 방법은 아이템 창에서 마우스 두 번 클릭, 그러니까 따닥 누르면은 요게 사용해진다는 그런 이야기. 어, 이게 게임이 어렵다. <laughs> 어렵다. 이런 귀찮은 조작법도 예전 거 그대로 이렇게 구현을 했나 보네. 자, 이제 됐나? 이제 아래쪽으로 가셔서 사냥 도우미를 찾으세요. 질바람. 상태창은 S, 이렇게 팁이 나오는구나. 마법창은 플러스, 이게 마법창. 그리고 상태창. 오, 요거 뭐지? 뭐지? 그룹 허가 on off. 이거는 뭐 파티 초대 on off인가? 일단 off로 해놓자. 밑에는 뭐야? 아이, 일단 이동하자. 우후, 이 사람인가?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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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대화 어떻게 하는 거지? 이 사람 클릭해? 이렇게. 사냥 도우미입니다. 맨손으로 싸울 순 없겠죠. 목도를 드리겠습니다. 감사, 감사. 목도를 들어보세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U를 누르고 목도가 위치한 알파벳을 누르라. 그리고 다 되었으면 목도라고 말씀. <laughs> 이거는 인벤창 열고 요걸 따닥 클릭. 이번엔 클릭으로 한번 해봐야지. 따닥. 오, 장착했어. 장착했음. S 장착이 표시가 어디 장착한 거지? S가 아닌가? 인벤 없고 S 여기 무기 장착, 여기는 장착된 걸로 보이는데 뭐 다른 데가 있나? 장착란 보는 게 따로 있나? 일단은 목도를 했으니까 목도 됐다. 여기는 또 엔터키로 채팅을 열고 채팅 써도 되네. 이제 사냥을 시작해 볼까요? 토끼와 다람쥐 두드러 패자. 스페이스 키 혹은 A키로 목도 휘두르기. 다 잡았다면 야호. <laughs> 야호 저런 채팅은 왜 시키는 거야? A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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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택, 어택, 스페이스, 스페이스. 일로와. 너냐? 너냐? 네가 다람 죽어. 생긴 게 마음에 안 든다. 템 내놔, 템 내놔. 죽어야지. 어, 템은 파밍은 어떻게 하는 거지? 얘 말고 요 토끼 숨어있는 거 너 다 보여. 일로와. 너 죽어줘야겠다. 왜냐? 내 퀘스트를 위해서. 죽어 그냥. 치아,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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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어, 근데 몇 마리 잡으라고 했지? 그냥 잡고 오면 되나? 토끼 다람쥐 일단 잡긴 했음. 요 앞에 가서 스페이스. 이게 뭐 단축키로 대화를 이어갈 순 없나? 안 되나? 꼭 마우스로 해야 되나? 이렇게 눌러서, 아, 그럼 처음부터 나오네. 일단 끄고. 야호! 야호! 아주 잘하셨습니다. 떨어진 도토리와 고기를 줍는 방법. 그런 게 떨어진 게 없었는데. 줍는 방법은 물건 위에 가서 쉼표 누르고 줍는다. 떨어진 물건을 주운 후 다음 방으로 가보라. 알았음. 들바람 선물 감사. 초보자용 남자 갑주. 이것도 써야지. 인벤을 열고 타닥. 오케이, 장착했음. 상태창을 보면은 아, 들고 있어갖고 이게 인벤에 없는 거고. 아니 저거 해제는 어떻게 하는 거야? 해제 안 알려줌? 안 알려줌? 일단 사냥을 해보자. 어, 머리 반짝이는 거 너무 좋다. 죽어 죽어 죽어. 여기 뭐 도토리가 있어? 쉼표. 어? 아, 아 이게 아, 도, 도토리가 여기 떨어져 있구나. 이걸 난 못 봤네. 이걸 왜 못 봤지? 그냥 배경화면인 줄. 줍줍 주스라고. 그리고 저쪽에 토끼 죽은 자리에 털 같은 게 있을 거야. 줍줍. 뭘 주웠을까? 도토리는 아니었을 텐데. 주스라고. 아무것도 없었나? 너 일로와. 죽어 죽어 죽어. 그냥 죽어서 도토리나 되라. 아니, <laughs> 안 죽었어? 자, 이렇게 해서 줍줍. 아, 줍는 게 좀 귀찮네. 줍는 팩 같은 거 없나? 그런 거 상점에서 안 파나? 요거 뭐야 이거? 주워 주워. 이건 진짜로 배경화면이네. 토끼 일로와. 죽자. 죽어 죽어 죽어. 그리고 줍줍. 아, 토끼를 잡아도 도토리가 나오나? 그런가? 한 번만 더 잡아보자. 토끼야 잠깐만 죽자. 자, 이렇게 잡고 앞으로 가서 줍줍하면은 어, 아무것도 없. 토끼는 잘 안 주는데 템을. 초보상점 원 요쪽에 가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안녕하세요. 안되네. 그리고 배경음악은 일부러 줄여놨는데, 아, 배경음악이 없구나. 아, 그럼 그냥 줄인 상태로. 아, 음악이 원래 없나? 아닌가? 음악이 원래 없는 듯. 너무 커갖고 아예 줄여놨는데 그러면 음악은 없는 걸로. 자, 이제 초보상점 원 오른쪽에 건물이 보이시죠? 이 건물은 주막입니다. 건물들에는 문이 있고 문을 열고 들어가야 된다. 여는 단축키가 왜 있지? <laughs> 그냥 들여보내주면 안 돼? 저 앞에서 여기 어디 문이 있다는 거야? 이게 지금 문이라는 거야? 요거? 어, 그냥 들어가지는데? 어, 그냥 들어가지는데? 여기서 오키. 어, <laughs> 문을 닫았어. <laughs> 아, 지금 문이 열려있는 거야. 그래서 들어갈 수 있었던 거고. 아, 누군가 열어놓은 거지. 그냥은 안 들어가지네. 이 앞에서 오키로 문을 열고 들어가야 됩니다. 어, 주막 아주머니 안녕하세요. 대화하는 단축키 없나? 바로 말을 거는 거? 마우스로만 해야 되나? 이렇게 주막 장사를 하는 말숙이라고 합니다. 물건이나 돈을 맡기고 찾을 수 있고, 그러니까 창고 역할이네. 그리고 상점 역할도 하고, 물약 같은 걸 파나? 주막을 나가서 오른쪽 위는 대장간, 주막을 나가서 오른쪽 위는 대장간, 오른쪽 아래는 갑옷점, 보목상, 그리고 주막 아래쪽은 푸죽간. 어, 구경하고 오라고? 주막을 이쪽으로 나가면 아까 오른쪽 문으로 나가겠네. 이게 겉에서 보는 것보다 상당히 큰데? 겉에선 요만했었는데 어, 문과 문 사이가 엄청 기네. 실제로는. 주막을 나가서 오른쪽 위에 밑에 요거? 요거는 아닐 거 아니야. 여길 나가서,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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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한 번씩 둘러보라고 이렇게 표시가 돼 있네. 여긴 무기상점 아니야? 이, 읽는 건 어떻게 하나? 이렇게? 아, 아, 못 읽네. <laughs> 저 표지판 읽는 표지판이 아니네. 구경하러 왔습니다. 대장간 아저씨 요것도 마우스 클릭으로. 대장간. 무기를 살 수 있고 옷이나 무기를 수리할 수 있다. 돈을 많이 모아서 좋은 무기를 사러 오라. 알았습니다. 대장간이면 뭐 강화 같은 건 안 하나? 이번에는 밑으로. 이게 좀 사람이 없어서 그런지 적막하네. 비지엠은 왜 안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오류인가? 비지엠도 없으니까 좀 되게 좀 심심한데. 포목상. 갑옷을 파는 포목상. 어, <laughs> 남녀가 따로 있다고? 굳이? 아니 왜 굳이 남녀 따로 만들었지? 아니 이건 뭐지? 여기는 남자 거 파는 곳, 갑옷을 파는 떼보, 방어구, 방어구를 팔고 좋은 갑옷일수록 가격이 비싸다. 남자분들은 여기서 사고 여자분들은 위쪽으로. <laughs> 이건 이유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나눠놨지? 이 두 군데만 보면 되는 건가? 뭐 한 군데 더 보라 그런 것 같은데? 에이 그냥 가자. 그냥 다 했다 치고 채팅창을 올려보면 되죠. 이렇게 갑옷점, 포목상, 그리고 주막 아래쪽 푸죽간. 푸죽간. 아이 뭐 갔다 오지 뭐. 주막 아래쪽에 푸죽간. 푸죽간에서는 뭘 팔까? 지금 시대에 뭐 정육점 같은 곳 아니야? 먹을 거 팔겠네. 음식 같은 거. 체력을 채울 수 있는 고기를 파는 푸죽간. 그러니까 뭐 체력 물약 같은 거. 반가웠습니다. 진짜로 파는 거 맞아? 다시 눌러서 어 판다곤 하는데 지금은 안 파네. 뭔가 퀘스트를 완료해야만 그때부터 장사를 시작하는 듯. 다들 뭐 사냥하고 계신가? 자, 한 바퀴 둘러보고 왔습니다. 왈숙님 다음 방으로 이동시켜주세요. 아니요, 좀 더 구경할, 다음 방으로 가자. 오케이 하면은 주몽의 길 원. 이건 뭔데? 어떻게? 이 사람은 무슨 도사님 같은데. 저는 주몽이라고 합니다. 실수하기 쉬운 부분들에 대한 유의사항. 게임 내에는 운영자가 있고 오엑스 퀴즈나 남북 무한대전 등의 여러가지 이벤트를 도와드리고 질문 게시판에 대답을 해드립니다. 오 진짜? 가끔 나쁜 목적으로 운영자임을 사칭하는 걸 조심하라는 이야기. 운영자는 절대 비밀번호를 묻지 않습니다. 어허, 그렇군. 바람의 나라 운영자는 아주 급한 상황인 경우 여러분의 비밀번호를 물어볼 수도 있나요? 어, 아주 급하면 그럴 수 있을지도. 하지만 정답은 아니요. 아, 이거 지금 퀴즈 푸는 거네. 주몽과 주몽 지엠 중 운영자 아이디는 어느 것일까요? 주몽 지엠 아니야? 운영자 아이디는 뒤에 영어로 지엠이 붙는다. 해야 할 절차가 이것저것 많어. 그냥 닥치고 사냥이나 해볼라 그랬는데. 이번엔 똘똘이 도우미. 기본적인 것들은 일단 앞에서 배웠고, 어, 궁금하신 것만 멀리 떨어진 사용자와 이야기는 어떻게 합니까? 이건 그냥 뭐 전체 창, 전체 채팅으로 하는 거 아니야? 아, 귓속말. 귓속말은 따옴표야? 오, 요런 게 또 있구나. 레벨, 힘, 지능, 민첩, 신수, 직업. 그만해, 그만. 아, 직업은 한번 보자. 바람의 나라에는 네 가지 직업이 존재하고, 전사, 도적, 주술사, 도사. 도사가 뭐 힐러 같은 거고, 전사, 근딜, 도적, 빠른 근딜, 마법수는 주술사, 뭐 그런 거지. 직업은 레벨 오가 되어야 가질 수 있고 직업의 장에 가시면 됩니다. 오케이, 알았습니다. 그만, 그만, 그만. 다음 방으로 또 있어. 여기가 초보자의 방 마지막이구나. 빨리 넘기자, 넘기자, 넘기자. 드디어, 드디어 음악도 나오고 사냥터. 이거 자동 사냥 같은 거 지원 안 하겠지?
자, 이렇게 해서 줍줍. 어, 이게 진정한 노가다가 시작된 건가? 이거 뭐야? 이거 칼 아니야? 칼 주술 수 있는, 어, 주웠다. 누구 건지 몰라도 주웠다 내가. 이렇게 이렇게. 어, 야, 뭐, 뭐, 뭐야 이거 뭐야? 아, 몹들 리필됐구나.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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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람쥐 다람 죽어 죽어 다람쥐. 이렇게 닭살을 하면서 키우면 되는 거. 인벤 요런 것들 있고, 상태창 요렇게 있고, 목도 이거 주운 게 맞네. 이거를 목도가 이게 능력치가 어떻게 되는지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타닥 타닥 타닥. 뭐지? 그런 건 모르겠네. 음, 아, 음. 아예 모바일 버전 바람의 나라가 있기도 하고, 어, 음, 내 취향은 아니네. 자동 사냥도 없고 이게 좀, 어, 그냥 추억의 향수를 느끼실 분들은 하시려나? 나는 좀 별론데. 그렇습니다. 네. 아, 이, 이분 왜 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대화, 아, 주무시네. 님 이름 뭐임? 님 누구임? 백지연 사랑해. <laughs> 닉네임이 아주 좋네요. 어, 사냥을 좀 더 해봐. 어, 사슴 죽어라 죽어라 죽어 이 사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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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어, 내 피가 까이는 것 같은데 나 죽는 건가? 이게 왜? 그런 행동을 하시면 죽어요. 처음이시니까 다시 살려드릴게요. 내가 센 몹을 쳐서 그런가? 주막에서 부활을 했습니다. 그리고 피는 지금 이게 피통? 이 능력치가 뭔지를 모르겠네. 이게 중요한 거 아니야? 요런 것들이. 아, 그리고 요 장착된 게 보이는데 능력치가 없는 건가 여기는? 아니면 장착하고 나서 이 능력치를 확인해야 되는 그런 시스템인가? 음, 아, 잘 모르겠네. 아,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략 이런 게임 메이플스토리 월드의 바람의 나라 클래식이었습니다.